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고 수많은 사람들을 기적적인 방법으로 고치셨습니다. 몇 조각의 빵과 몇 마리의 생선으로 수천 명을 먹으셨습니다. 눈먼 자를 눈뜨게 하셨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물 위를 걸었고 풍랑을 잠잠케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주, 저는 자를 얻게 하시는 주, 눈먼 자는 뜨게 하시는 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주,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목수의 아들로 오시어 모든 일에 속이 되시고 진리와 생명 되셨네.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주, 저는 자를 얻게 하시는 주, 눈먼 자를 뜨게 하시는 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주, 물로 포도주 만들고 죽은 자를 일으키신 주, 오병이어로 수천 명의 배고픈 자를 먹여주신 주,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라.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종교 지도자들 모여 대답을 기다렸네. 사람들 당신을 가리켜 메시아라 하네. 만약 당신이 약속된 우리 왕이라면 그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 왕으로 섬기게 하라. 증거를 보이라. 당신이 그 하나님의 아들인가? 그리스도 우리의 왕인가? 당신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기다리던 왕인가? 예수님 제자들에게 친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속이는 교훈 그들을 삼가라.
또 말씀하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베드로 대답하여 예수께 아뢰니 당신은 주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당신은 주 예언된 메시아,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당신은 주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영광의 왕께 호산나.
주 이름으로 오신 주 호산나 주님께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라 영광의 왕 주님께. 시온의 딸들아 기뻐해 왕 되신 주 오신다. 마음 열고 주 맞으라 주의 길 예비하라. 주 이름으로 오신 주 호산나 주님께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라 영광의 왕 주님께. 복이 또다 왕 중의 왕 주 이름으로 오신다. 눈들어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 오신다. 호산나 호산나 주님께. 호산나 영광의 왕 주님께. 주 이름으로 오시는 주 호산나 주님께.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라 영광의 왕 주님께. 주 이름으로 오시는 주 호산나 주님께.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라 영광의 왕 주님께. 그는 영광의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 사람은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욕하며 말하기 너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 머리에 가시관 씌우고 조롱을 했네. 그 십자가 등에 지고 갈보리 오르셨네. 그는 하나님의 아들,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했네. 그는 하나님 어린 양, 우리 구하려 죽으셨네. 하나님의 아들. 죄인을 위한 십자가에 주님 달렸네. 나무에 달린 예수님 모든 수치 당했네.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날 버리십니까? 외치시고 마지막 숨을 거두시었네. 그는 하나님의 아들, 십자가 달려 조롱당했네. 그는 하나님 어린 양, 우리 구하려 죽으셨네. 하나님의 아들. 모든 땅이 흔들리고 해가 빛을 잃고 아버지의 뜻 이루려 죽으신 십자가. 그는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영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에게 말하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할렐루야. 놀라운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인한 감사함으로 예배합시다.
영광 영원히 돌리세.
아멘.